김성환의 행간 시사평론가 김성환 씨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응원 많이 하셨어요, 주말에?
아, 많이 했어요.
어떤 거 제일 기억나세요?
티비에서 눈을 못 떼겠더라고요.
<laughs> 개막식도 정말 좋았고.
어, 개막식 정말 좋았어요.
정말 좋아. 어느 장면 제일 좋으셨어요?
아니, 저는 그 일종의 우리의 아이티 기술이 얼마나 어, 대단한지 그걸 보여주면서 또 사실 우리가 외국의 어떤 개막식이나 올림픽 이런 걸 보면은 아, 우리도 저렇게 한번 해볼 수 있을까?
아, 예, 막 드론도 그렇고. 예. 예.
이런 생각했는데 우리 게 더 멋있었어요.
그러니까요. 다른 데보다 예산은 덜 쓰면서도 굉장히 아기자기하면서도 웅장한, 잘했어요.
네. 뿌듯했습니다.
뿌듯했어요, <laughs> 저도.
네.
오늘 행간은 그 와중에 좀 고춧가루 뿌리는 일이 하나 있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미국에서 개막식 방송을 본 분들은 우리는 뿌듯해했지만 분노를 했습니다.
예.
왜냐하면 미국 엔비씨 방송 해설자가 개막식을 중계하면서 일본의 식민지배를 옹호하는 말을 했기 때문인데요.
그렇죠.
일본 식민지배 옹호한 미국의 올림픽 주간 방송사. 이 뉴스의 행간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
엠비씨가 사과를 하긴 했더라고요.
하긴 했는데 뭔가 찜찜하게 사과를 했어요.
음.
그러니까 엔비씨 본방송에서 사과를 했으면 모르겠는데 이 계열사 스포츠 케이블 티비 아침 방송 도중에 짧게 언급하는 정도로 사과를 했습니다.
아, 본, 엠비씨에서 한 게 아니에요?
네. 그리고 공, 이 사과한다고 표현한 것도 아니고 한국 국민들이 해설로 모욕감을 느낀 것을 이해한다.
어. 예, 예.
이 정도 수준에서 언급을 했습니다.
이게 무슨 사과예요?
<laughs>
<laughs> 이거 우리가 사과로 느끼고 싶은 거 아닙니까? 이 정도 수준이면?
그렇죠.
이게, 이게 사과가 맞나요?
이해한다라는 말이 되게 웃기죠. 사과라고 하는 영문 표현이 딱 들어가면 더 좋았을 텐데 그렇지 않았고요. 그래서 미국의 한인 동포들하고 국내 네티즌들은 이거 진정성이 없는 사과다.
예.
지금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흠. 자, 무슨 일이 벌어졌길래 일어나 궁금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무슨 일입니까?
네, 이 논란의 시작은요. 개막식 당일 우리 선수단이 입장할 때도 아니고 일본 선수단이 입장할 때 얘기를 한 거였어요.
예. 예.
이 중계진 중에 한 명이었던 조슈아 쿠퍼 라모라고 하는 사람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일본은 천구백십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한국을 강점했던 국가다.
음흠.
그러나 모든 한국인은 발전 과정에서 일본이 문화, 기술 그리고 경제적으로 중요한 모델이 됐다고 말할 것이다.
모든 한국인이 일본이 중요한 모델이 됐다고 말을 한다?
그게 모든 한국인이냐고요. 네. 방송을 본 교민들을 중심으로 해서 외국인들까지 엔비씨 방송에 사과를 막 요구를 했는데요.
그렇죠.
이 웬걸 엠비씨는 올림픽 홍보 에스엔에스 계정 접속을 차단시켜버렸습니다. 또 분노한 교민들이 전 세계에서 가장 큰 해외 청원 사이트에 역사 왜곡을 탄원하는 사이트를 개설해서 막 항의를 하고 또 올림픽 조직위원회도 항의를 하니까 뭐 마지못해 사과한 거 아닐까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일본의 식민지배를 정당화한 미국의 엔비씨 중계방송 이 뉴스 행간 이면 들어가 보죠.
첫 번째 인간은 라모는 아시아 전문가였다입니다.
그 중계한 그 사람이요?
네, 이 문제의 발언을 한 사람인데요.
예.
아시아 역사에 무지한 사람이 아닙니다.
아니었어요?
예, 최연소 타임즈의 부편집장을 지낸 저널리스트이고요.
예.
각종 경제학술 모임에서 활발히 화-, 활동을 하고 중국 칭화대 겸임교수까지 하고 있는 자칭 타칭 아시아 전문가입니다.
어허.
이천팔 년 베이징 하계올림픽 때도 중계방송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아니, 그러면 잘 몰라서 그랬다면은 조금이라도 어떻게 이해를 해보겠지만 잘 아는 사람이 왜 이랬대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전문가임내 하는 외국인이 이런 역사관을 가지고 있다는 말은 왜곡된 역사를 주입받았다, 배웠다, 접했다 이런 얘기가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심각하다는 겁니다.
독도 문제를 서양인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것하고 비슷하네요.
독, 아니요, 독도 관련된 보도 잘못 오보낸 데가 또 있는데요.
어설프게 아는 사람들이 왜곡하는 것.
영국의 보수 일간지 더 타임스가 개막식 때 한반도기가 사용됐잖아요.
예, 예. 예.
그걸 사진기사로 게재를 하면서 이 한반도기에 제주도의 빨간 동그라미를 동그라미를 이렇게 치고 독도는 일본이 소유한 섬이다 이렇게 <laughs> 보도를 했어요.
제주도에다. <laughs> 참.
그러니까 동계올림픽 유치 굉장히 중요하고요. 홍보도 중요하긴 하지만 정부가 이번 기회에 과제를 하나 또 떠안았어요. 음. 한국 전문가를 키우는 프로그램을 앞으로 좀 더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줘야 합니다.
아, 그러죠.
그래야 중국이나 일본 시각에서 배우는 외국인이 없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요. 항의할 건 또 정확히 항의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두 번째 행간 가죠.
두 번째인가는 안에서부터 새던 바가지였다입니다.
누가요?
이 엔비씨 방송 보도 그 해설자가 한 말에 깔려있는 역사인식이 뭐죠?
예.
식민지 근대화론입니다.
음.
일본의 식민지배가 한국 근대화에 기여했다고 하는 일종의 역사적 사관인데요.
식민지가 됐기 때문에 너희들이 지금 이렇게, 이렇게 잘 살게 된 거 아니냐.
그렇죠.
이게 식민지 근대화론 아닙니까?
그걸 어떻게 개막식에서 그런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일본보다 아이티가 앞서고 있잖아요.
예.
근데 이거 어디서 많이 듣던 얘기 아닙니까? 불과 이 년 전에 박근혜 정부 시절 국정 역자, 역사교과서 만들겠다고 찬성했던 국, 국정화에 찬성했던 보수 정치인이나 역사학자들이 주장했던 내용입니다.
이런 얘기 많이 나왔었죠.
일본의 식민지배가 한국 근대화에 기여했다는 논리로 시작을 해서 친일은 불가피했다.
음흠. 예.
이승만 국부론, 박정희 쿠데타 합리화론까지 논리적으로 연결을 시켜왔습니다.
예, 예.
이걸 생각하면요. 외국 언론 탓할 게 아닙니다.
음.
우리부터 먼저 좀 바뀌어야 되고 우리부터 제대로 역사관 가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음, 그렇죠.
안에서 새는 바가지 바깥에서도 새는 겁니다.
그래요. 우리 역사인식부터 바로잡아야 한다. 이건 우리에게 보내는 따끔한 충고입니다. 마지막은요?
마지막 세 번째인가는 이념 공방에 도끼자루 섞는 줄 모른다입니다.
이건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 이렇게 외국 방송이나 외국 신문에서 잘못 보도하고 있는데 우리 정치권 반응이 어땠는지 아세요?
어떻게 나왔어요?
민주평화당이 어제 비판 부대변인 명의로 비판 논평 낸 게 전부입니다.
음.
민주당, 자유한국당, 바른정당, 국민의당 그 흔한 논평 성명 한 줄 안 냈어요.
음.
그러니까 지금 뭐 김일성 가면이 어쩌니 저쩌니 김여정 방안이 어쩌니 막 성명 열두 개, 일곱 개, 여섯 개씩 내면서 공방 주고받으면서 제대로 된 거 한 줄 내야 될 그 타이밍에 제대로 논평 하나 못 냈다는 겁니다.
예.
그래요. 지금 얘기가 나온 김에 그 노컷뉴스가 북한 응원단 가면에 대해서 오보를 냈습니다. 이건 뭐 명백한 오보입니다. 이건 확실하게 공식사가 물론 회사 입장이 나가긴 했습니다만 저희가 이 부에서 변상욱 대기자와 함께 이 문제는 조금 더 깊이 짚고 가겠습니다. 여러분께 일단 제가 예, 사과를 참담한 마음으로 드려야겠네요. 김성환 씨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티비에스 구오구오쇼 백반토론.
예, 우리 사회의 다양한 이야기를 점심시간에 함께 나눠보는 백반토론 시간입니다. 저는 지에이치입니다.
엠비입니다.
갔다 오셨지요?
네, 평창에. 왜?
아니에요.
아니, 내가 그렇게 좋아?
예. 좋기는.
내가 만약에 그, 저기, 송화봉송 마지막 주제였다면 어땠을까, 내가?
내가 더 낫지 않을까요?
나지.
나지.
우리들이 같이.
예.
아, 응? 응.
참 진짜 상상만 해도 창피하네요.
나 지금 나도 모르게 상상했잖아.
음.
어, 어, 창피해. 아,
나는 지금이 내 임기 때였으면은 그 마지막 주자로 순실이를 유라랑 같이 말 태워가지고.
응. 재밌었겠다. 솔직히 저 쫓겨나지 않으셨으면, 지금 뭐 순실림픽 될 뻔했지, 순실림픽.
그치.
불과 몇 달 전까지 망해가던 올림픽을 대, 야, 이거 이렇게 또 살려낸다.
그러게.
어,
그 차, 차 감독, 응?
어,
은택 씨가 실세일 때는 공연 감독들이 쳐다도 안 봤대요. 근데 대선 끝나고 다들 모여가지고 육 개월 만에 이렇게 만들어낸 거지.
어. 그렇지. 예산 제대로 안 줬다며. 새 정부 들어서 예산을 더 늘려가지고 이만큼 더, 어? 만들었다 하잖아. 제시심절에 저 예산들이 제대로 저 쓰인 거 맞아요? 어?
아이고, 난 모르지.
그러시겠지. 어.
그리고 그런 건 물어보나 마나예요. 그 농단질 했던 애들이 여기저기서 쥐 파먹듯 파먹었을 텐데 뭘 제대로 쓰였겠어.
이번 개막식은 보셨죠?
예.
뭐가 제일 기억에 남아?
촛불.
아,
촛불이 아름답더라.
그, 그치, 어.
에휴,
이탈리아 언론도 개막식 보고 저 그래 했더라고. 한국은 막 대단한 나라다. 그들은 폭력 한 번 없이 부정부패한 지도층을 저 촛불로 끌어내렸다.
끌어내.
언젠가 그들은 촛불의 힘으로 그들의 동포와 전쟁 없이 평화롭게 하나가 될 것이다. 라고 믿어 의심치 않는다. 이런 마, 말을 했습니다.
그, 요즘엔 외국 언론들이 우리 국민들 기분을 좋게 해주는 것 같네요.
언론도 좀 수입해야 됐어.
그래야 되겠어.
한국 언론만 보고 있으면 짐 빠져.
망하라고 고사들이나 지내니까.
외신들이 오히려 올림픽 축제 분위기를 막, 어? 확 띄워주잖아.
그 남과 북의 만남도 엄청 환영해주고.
그러니까 미국 언론, 독일 언론, 뭐 거의 전 세계 언론이 지금 환영 일색이에요.
음, 남과 북의 역사적인 악수, 역사적인 만남.
남북 동시 입장에 막 감동.
영국 비비씨, 흠잡을 데 없는 완벽한 개막식이었다.
응. 캐나다 언론, 평창의 문제점은 아무 문제가 없다는 게 문제일 정도이다.
기분이 좋아.
힘이 나.
예, 축제를 즐길 수 있게 해줘요.
근데 한국 언론 보고 있으면 어때? 우린 늘 문제야.
늘 논란에 시달려.
늘 논란을 만들어 힘을 빼.
국민을 기분 좋게 해줄 생각이 없어요.
기분 좋긴커녕 뭐 훈장질, 왜곡질, 썬동질, 프레임 조작질, 어? 계속. 어?
민심을 자네들이 지네들이 만들 수 있다는 생각을 아직도 갖고 있지.
그러니 맨날 언론들이 그 뒤 터지는 거야.
엄청 터지지요.
엄청 터지지. 코피 빡빡하지. 피철철이야 지금.
지난 구 년간의 농단 부역 언론부터 차근차근 망해봐야 아, 이게 아니었구나. 그때서야 알게 될 것 같아요.
티비 조땡은 그 북한 오면 나 숙소 몰카도 찍었더라?
아이고 저런.
범죄야.
저질이네.
사회적인 흉기.
그러니까
망해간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야.
망해가는 언론, 망해가는 정당.
손에 손잡고.
같이 잘 가세요. 응? 농단질 세력의 시대는 끝났고 다시 오진 않아요.
갑시다. 잡아 손.
순,
우리도 들어가게. 응?
팔짱 낄까?
팔짱? 그럼 팔짱이다.
아이, 아이, 별로다. 가요, 그냥.
그럼 그냥 가자니까.
그냥, 그냥 가.
자, 손에 손잡고 가자.
아니, 그냥 가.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 뉴스에서 엠비님 봤는데, 그, 리셉션장에서 뭘 우물우물 이렇게 드시고 계신 거, 그거 봤는데, 좀 뻑뻑해 보였어요.
음. 잘 먹지? <laughs>
말아 드시지.
말아먹고 또 먹는 거 있지.
아, 이번에 그 음식 준비도 잘했다며요.
맛있더라고. 어. 아이오씨 위원장도 얘기하더라고. 각국 선수들 사이에서 음식에 대한 민원이 한 건도 나오지 않은 건 처음이다.
음, 그러게.
응.
음식부터 숙소도 그렇고, 이 꼼꼼히 준비들을 잘한 것 같아요.
잘했어, 잘했어. 응.
잘하지 못한 걸 발견하려고 그냥 기레기들이 눈에 불을 켜고 있지만.
근데 잘하고 있어. 분위기도 좋고.
그랬구나. 춥진 않았어요.
뇌가 얼 정도는 아니야. 응.
아,
동계올림픽이 너무 따뜻해도 이상하잖아. 응.
그 엠비님 아베 씨랑 만나서 얘기도 하셨어요?
응, 응.
무슨 얘기?
그 뭐, 음, 저, 여보세요.
혹시 구해달라고?
그, 참.
아니, 티켓, 티켓, 티켓.
아.
나란히 앉아서 경기 보자고, 그, 앞좌석 티켓 하나 구해달라고.
나라님이 옆좌석이 아닐까?
옆좌석이게 맞겠구나. 응.
그러니까. 그, 그래, 뭐, 그, 뭐, 뭐, 뭐. 넌 넘어갑시다. 에휴, 그럼 쓸데없는 얘기 또 어떻게.
아베 그냥 반도 쓸데없는 소린 여전하지.
음. 여전해, 여전해. 아이고, 이번에도 비싼 밥 먹고 쉰소리를 그래 하더라고.
내정 간섭.
어, 하여튼 말이야. 응?
아베 씨가 착각한 것 같아. 지금은 지난 구 년의 우리 때가 아닌데.
착각했어. 어? 자기가 말하면 지난 구 년처럼 말이야. 예, 예, 알겠습니다. 뭐, 이래 해줄 거라고 생각했나봐.
에이, 아직도 천지분간을 못하고. 에이.
지난 구 년간 우리가 뭐 버릇을 잘못 들여놨어.
사실 그 이번에 미국의 엔비씨 방송사에서도 해설자가 망언한 거.
그러니까 응? 일본 식민 시절 저 응? 옹호하고 말이야.
해설자 걔가 우리나라 친일 극우들이랑 친구인가?
어.
나 그 생각했어요.
내가 그 생각했잖아. 어, 그 친구들인 줄 알았어.
아니 그런 망언을 용감하게 하는 내국인들도 구 년 동안 좀 많았습니까?
많이들 출세했지 또. 심지어 걔네들이 구 년 동안 쫙쫙 올라왔어요.
식민지 시절을 옹호하는 세력들을 닥치게 하지 못했더니 그런 망언을 외국인까지 따라가지고 그냥 널름널름 하게 된 거 아닌가.
일본 극우들은 지금 속이 바짝바짝 탔어. 우리가 잘 될까봐.
음, 탔지. 타는 냄새가 여기까지 나는데.
남북이 평화롭게 되는 걸 티나게 싫어하잖아, 그쪽은.
너무 티내더라. 북한 초청 반대한대.
그러니까.
아이고, 지들이 뭔데.
근데 익숙한 면이 있어.
응?
왠지 우리 보수 야당 같지 않아?
아, 그러니까.
똑같아 말하는 게.
그 일본말 하는 우리 보수 야당인 줄 알았어요.
통하는 게 있잖아, 서로.
많지요.
사실 이번에 방북 초청, 남북 정상회담에 막 길이 열린 것도 이거 엄청나게 고무적인 일 아닙니까?
음.
얼마 전까지 미사일만 쏴대고 긴장감, 불안감, 일촉즉발이니 뭐 이랬는데 지금 이렇게 막 팽화무드, 응?
내가 전에 그랬잖아요. 통일은 대박이라고.
그때 그 밑도 끝도 없던 그 말을 잘 따르던 보수 언론, 보수 야당. 지금은 비난하는 거 봐. 아, 헛소리 같은 일관성도 없어. 아, 왜 이렇게 웃기냐? 코미디에 쓸 자리가 없어요. 아유.
웃기면 웃어요.
아유, 우리 후배 하나는 오직 코미디 할 일에서 코미디 간두 매니저 하잖아.
아휴, 그래. 코미디가 설 자리가 없.
어. 그러니까, 이제.
이럴 줄 알았지. 그렇지. 너는 계속은 못 찢어. 내가 알고 있어. <laughs> 야, 야! 못 찢잖아. 기시야!
주인이 있으면 잘 안 짖어요.
뭘 그래요. 쟤는 한 번 찢으면 끝이야. 기시네.
뭐로 왔디야, 또.
어. 점심은 다섯 시야?
아, 인자 먹어야지요.
음, 인자 언제?
아, 좀 이따가요.
음, 좀 이따 언제?
절빙애미 가면은요.
애미가 아니라고 그랬잖아. 나를 자꾸 왜 애미라고 그래요? 애미로 보여요?
애미를 들려시요?
확실하게. 아이고.
귀는 말고.
뭐하러 그런데야. 그냥 지금 자시면 되지.
왜요? 그러면 또 뭐 저기 옆에 붙어가지고 뭐 빈대 붙으려고요?
빈대라는 참 말을 해도 그런 식으로 한대야.
차라리 그냥 솔직히 말이요. 집에서 쫓겨나가지고 밥 먹을 데가 없다고.
올날이요? 지가 왜 쫓겨나요?
보나마나 뭐 또 꽃다방 김마담이랑 그 시시덕거리다가 절빙애미한테 뭐 들켰겠지 뭘.
웃겨 죽겠어! 아, 누가 들으면 진짜인 줄 알겠어!
그럼 아니요?
아니죠!
어?
들키기는 왜 들켜? 안 들켜. 내가 얼마나 철두철미한 사람인데.
어이구 어이구 자랑이요.
무사히 넘어갔지. 아무튼 잘 알지도 못하면서 그렇게 함부로 말하고 그러는 거 아니요.
어이구.
그런 식으로 하다가 국제적으로다가 망신당하는 수가 있어.
국제적으로 뭐 오버하기는 어이구.
오바라니 지금. 아이고 지금 시국을 몰라. 시방 저기 미국 엔비씨 방송국 당하는 거 보면 몰라요?
엔비씨요?
N이죠 N.
N?
엔비씨. 그래서 저 거기서 엊그저께 평창 동계올림픽 저 개막식 중계할 적이 해설자가 말 같지도 않은 소리 지끄려가지고 난리 난리 날난리 났잖아.
야, 말 같지도 않은 소리라니요?
아유, 글쎄 그 해설자라는 인간이 나와가지고 이 일본이 저 이제 입장하는 장면에서 일본이 한국을 식민지배를 해가지고 한국의 경제 발전에 엄청나게 이바지를 했다. 그래서 모든 한국인들이 그런 일본을 이제 존경하고 이제 뭐 이렇게 긍정적으로 뭐 이렇게 얘기를 한겨.
원래 원래 이 바지는 뭔 개뿔. 아, 그리고 존경을 하긴 누가 누굴 존경을 한다는겨?
내 말이 그거 아주 그냥 입을 아주 그냥 확 그냥.
아이고,
그리고 또 저기 영국의 어떤 일간지에서는 독도를 갖다가 일본이 소유한 섬 이런 식으로 보도를 했다는겨.
참말로 참말로 가지가지 들어오고 있네 그냥.
여러 가지 아니라고 하더니 지들도 힘들게 하여튼.
응? 모르면은 가만히나 있지.
가만히 있으면 중간에 가는겨.
근데 왜 알지도 못하면서 그렇게 아는 척들을 한디야?
원래 무식하면 용감하다잖아.
응? 아이고, 음, 창피한 줄도 모르고 참말로 그냥.
아유, 그러게 말이에요. 근데.
아이고 참.
아, 그러면은 걸빙애미도 그래서 그런겨?
아이고. 뭐가요?
걸빙애미 용감하잖아.
왜요?
무지하게 용감하잖아.
뭐이가?
그래가지고 겁도 없이 막 아무한테나 막 지적질도 막 하고 저기요 이런 거 난리 나잖아. 와, 이거 알겠네.
저기요, 저기요. 헛소리 하지 말고 시간도 다 됐으니까 인자 그만 가봐요.
아니, 그러니까 시간이 가긴 가는데 이것만 대답해달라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것도 다 무식해서 그런 거 아니야 얘기지.
맞고 갈게요.
아니, 그냥 가는데, 그러니까 궁금해서 그러는겨.
가요, 이?
무식해서 그러는 거지요?
니까짓 게 뭔데? 지원이 노래 들어야 되겠네. 니까짓 게 뭔데?
아니, 그냥 무식한, 아니, 그러니까 무식한 거를.
노래 제목이 참 마음에 드네.
문화, 기술 그리고 경제적으로 중요한 모델이 됐다고 말할 것이다.
모든 한국인이 일본이 중요한 모델이 됐다고 말을 한다?
그게 모든 한국인이야 봐. 네. 방송을 본 교민들을 중심으로 해서 외국인들까지 엔비씨 방송에 사과를 막 요구를 했는데요.
그렇죠.
이 웬걸 엔비씨는 올림픽 홍보 에스엔에스 계정 접속을 차단시켜버렸습니다.
예, 예.
또 분노한 교민들이 전 세계에서 가장 큰 해외 청원 사이트에 역사 왜곡을 탄원하는 사이트를 개설해서 막 항의를 하고 또 올림픽 조직위원회도 항의를 하니까 뭐 마지못해 사과한 거 아닐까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일본의 식민지배를 정당화한 미국의 엔비씨 중계방송 이 뉴스 행간 이면 들어가 보죠.
첫 번째 인간은 라모는 아시아 전문가였다입니다.
그 중계한 그 사람이요?
네, 이 문제의 발언을 한 사람인데요.
예.
아시아 역사에 무지한 사람이 아닙니다.
아니었어요?
예, 최연소 타임즈의 부편집장을 지낸 저널리스트이고요.
예.
각종 경제학술 모임에서 활발히 화-, 활동을 하고 중국 칭화대 겸임교수까지 하고 있는 자칭 타칭 아시아 전문가입니다.
어허.
이천팔 년 베이징 하계 올림픽 때도 중계방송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아니, 그러면 잘 몰라서 그랬다면은 조금이라도 어떻게 이해를 해보겠지만 잘 아는 사람이 왜 이랬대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전문가 입내 하는 외국인이 이런 역사관을 가지고 있다는 말은 왜곡된 역사를 주입받았다, 배웠다, 접했다.
이런 얘기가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심각하다는 겁니다.
독도 문제를 서양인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것하고 비슷하네요.
독, 아니요.
어설프게 아는 사람들이 왜곡하는 것.
독도 관련된 보도 잘못 오보낸 데가 또 있는데요. 영국의 보수 일간지 더 타임스가 개막식 때 한반도기가 사용됐잖아요.
예, 예. 예.
그걸 사진기사로 게재를 하면서 이 한반도기에 제주도의 빨간 동그라미를 동그라미를 이렇게 치고 독도는 일본이 소유한 섬이다.
제주도에다.
이렇게 <laughs> 보도를 했어요.
<laughs> 참.
그러니까 동계올림픽 유치 굉장히 중요하고요. 홍보도 중요하긴 하지만 정부가 이번 기회에 과제를 하나 또 안았어요.
음.
한국 전문가를 키우는 프로그램을 앞으로 좀 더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줘야 합니다.
아, 그러네요.
그래야 중국이나 일본 시각에서 배우는 외국인이 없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요. 항의할 건 또 정확히 항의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두 번째 행간 가죠.
두 번째 인간은 안에서부터 새던 바가지였다입니다.
누가요?
이 엔비씨 방송 보도 그 해설자가 한 말에 깔려있는 역사인식이 뭐죠?
예.
식민지 근대화론입니다.
음.
일본의 식민지배가 한국 근대화에 기여했다고 하는 일종의 역사적 사관인데요.
식민지가 됐기 때문에 너희들이 지금 이렇게, 이렇게 잘 살게 된 거 아니냐.
그렇죠.
이게 식민지 근대화론 아닙니까?
그걸 어떻게 개막식에서 그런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일본보다 아이티가 앞서고 있잖아요.
예.
근데 이거 어디서 많이 듣던 얘기 아닙니까? 불과 이 년 전에 박근혜 정부 시절 국정 역자, 역사교과서 만들겠다고 찬성했던 국, 국정화에 찬성했던 보수 정치인이나 역사학자들이 주장했던 내용입니다.
이런 얘기 많이 나왔었죠.
일본의 식민지배가 한국 근대화에 기여했다는 논리로 시작을 해서 친일은 불가피했다.
음흠. 예.
이승만 국부론, 박정희 쿠데타 합리화론까지 논리적으로 연결을 시켜왔습니다.
예, 예.
이걸 생각하면요. 외국 언론 탓할 게 아닙니다.
음.
우리부터 먼저 좀 바뀌어야 되고 우리부터 제대로 역사관 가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안에서 새는 바가지 바깥에서도 새는 겁니다.
그래요.
했는데 뭔가 찜찜하게 사과를 했어요.
음.
그러니까 엔비씨 본방송에서 사과를 했으면 모르겠는데 이 계열사 스포츠 케이블 티비 아침 방송 도중에 짧게 언급하는 정도로 사과를 했습니다.
아, 본, 엠비씨에서 한 게 아니에요?
네. 그리고 공, 이 사과한다고 표현한 것도 아니고 한국 국민들이 해설로 모욕감을 느낀 것을 이해한다.
어. 예, 예.
이 정도 수준에서 언급을 했습니다.
이게 무슨 사과예요?
<laughs>
<laughs> 이거 우리가 사과로 느끼고 싶은 거 아닙니까? 이 정도 수준이면?
그렇죠.
이게, 이게 사과가 맞나요?
이해한다라는 말이 되게 웃기죠. 사과라고 하는 영문 표현이 딱 들어가면 더 좋았을 텐데 그렇지 않았고요. 그래서 미국의 한인 동포들하고 국내 네티즌들은 이거 진정성이 없는 사과다.
예.
지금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흠. 자, 무슨 일이 벌어졌길래 일어나 궁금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무슨 일입니까?
네, 이 논란의 시작은요. 개막식 당일 우리 선수단이 입장할 때도 아니고 일본 선수단이 입장할 때 얘기를 한 거였어요.
예. 예.
이 중계진 중에 한 명이었던 조슈아 쿠퍼 라모라고 하는 사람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일본은 천구백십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한국을 강점했던 국가다.
음흠.
그러나 모든 한국인은 발전 과정에서 일본이
김성환의 행간 시사평론가 김성환 씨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응원 많이 하셨어요, 주말에?
아, 많이 했어요.
어떤 거 제일 기억나세요?
티비에서 눈을 못 떼겠더라고요.
<laughs> 개막식도 정말 좋았고.
어, 개막식 정말 좋았어요.
정말 좋아. 어느 장면 제일 좋으셨어요?
아니, 저는 그 일종의 우리의 아이티 기술이 얼마나 어, 대단한지 그걸 보여주면서 또 사실 우리가 외국의 어떤 개막식이나 올림픽 이런 거 보면은 아, 우리도 저렇게 한번 해볼 수 있을까?
아, 예, 막 드론도 그렇고, 예. 예.
이런 생각했는데 우리 게 더 멋있었어요.
그러니까요. 다른 데보다 예산은 덜 쓰면서도 굉장히 아기자기하면서도 웅장한, 잘했어요.
네. 뿌듯했습니다.
뿌듯했어요, <laughs> 저도.
네.
오늘 행간은 그 와중에 좀 고춧가루 뿌리는 일이 하나 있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미국에서 개막식 방송을 본 분들은 우리는 뿌듯해했지만 분노를 했습니다.
예.
왜냐하면 미국 엔비씨 방송 해설자가 개막식을 중계하면서 일본의 식민지배를 옹호하는 말을 했기 때문인데요.
그렇죠.
일본 식민지배 옹호한 미국의 올림픽 주간 방송사. 이 뉴스의 행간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
엠비씨가 사과를 하긴 했더라고요.
하긴